어.
옷 좀 갈아입고.
어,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건 넣어놔야지. 날이 더워가지고 잽싸게 넣어놔야지. 옷을. 오오오, 냉장고 문 열렸네? 이거 왜 열렸지? 왜 열린 거야?
상렬씨, 열, 일로 와보세요. 이것 좀.
아, 요거는 누나 내가 먼저 치우고, 응, 이건 치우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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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이, 요것만?
그만.
아.
이렇게만 치우고,
응.
이렇게.
아, 요건 누나.
저기 좀 잡아줘요.
내가 할게, 내가.
응. 응. 알았어.
야, 여기서 여자가 눕네?
<laughs>
응? 야, 신기하다, 신기해.
자, 응.
이것도 빼고. 야, 좋네.
어, 아주 그냥, 어.
응? 응, 좋네. 어우. 잘 때 왼쪽에서 자요, 오른쪽에서 자요?
이쪽 끝에.
이쪽?
어, 어.
이쪽?
끝에서, 어.
그래서 팔 베개를 이렇게 해주나? 오른쪽으로 해줘요?
나가자.
아니야, 얘도 오픈 좀 좀 한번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나가자. 뭘 오픈을 해.
응? 오픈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한번 누워봐야지. 아, 저 누나. 누님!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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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신어.
든든해.
이거 신어.
든든해, 든든해.
어.
한번 신어볼까? 어, 괜찮네. 응, 응.
그럼.
이거 좋다. 아, 이거 든든하네, 요거.
음.
응? 든든하잖아. 이거 빼놓을까? 그냥 이거 그대로 놓을까요?
그대로 놔둬야지.
그죠?
음.
주방 옆에다 딱 놔두면 되겠다.
어떻게 하는지는 알아, 근데, 이거를?
안전핀 빼고 그냥 쏘면 되는 거예요. 요거 빼고.
음.
빼고 쏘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소금을 안 먹으니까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음. 아이고.
아니, 좀 여기 이런 데 구택에다 놓지, 꼭 거기다 놔야 돼?
아니, 왜냐면 이게 누나 잘못된 거예요.
응.
저런 뭐 수화기가.
어, 눈에 보이는 데다가 놓자고?
그렇지. 왜냐면 잘못돼 있는 거야.
위급 상황에?
저걸 찾잖아요.
그러면, 어, 그러면은, 저기, 만약에 이제 뭐, 위급 상황이 발생했다.
맨 저 구석쟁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써먹지 못한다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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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사람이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 거야, 항상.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막 도망왔어. 어? 그래가지고, 봐봐.
응,
도망왔는데, 어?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뺏겨가지고, 샥, 이렇게?
응. 응, 그럼요. 이거, 이건 잘 산 거야, 진짜로. 이거. 쓸 줄 알아요? 그거 누나도 알아야 돼.
모르지.
기본적으로 혼자 있을 때도 있잖아.
응. 응.
예? 그쵸?
응. 그러니까 이거 알아야 되는데, 있으면 뭐 하냐고.
주변에서 요리하다가 지워.
내, 그러니까 실험해보자는 거야.
지워. 이거를 시험하면 여기 집 없어져요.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방법을.
응, 응. 아, 잠깐만, 잠깐만. 가위 어디 있지?
그래, 이, 이거 됐으면 안 되지, 이렇게.
까먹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문제야. 이런 걸 이렇게 묶어놓거든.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내가 보자는 거야. 위급 상황일 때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떡할 거야.
똑똑하네.
항상 준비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음, 이게, 그렇지. 어?
어휴,
뭐야? 그렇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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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 거 아니야?
어? 뭐야?
아, 어떡해.
빠지고, 어? 뭐지?
이? 어?
안 돼!
이?
안 돼!
아!
어, 빠진 것 같아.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빠졌어.
누나, 이거 터지면 큰일 난다.
터지긴 뭘 터져.
됐다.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큰일 날 뻔했어.
응.
이거 빠졌잖아, 안전필. 어? 또 빠졌어.
어?
또 빠졌어. 저거 가, 저거 가 있어.
어떡해. 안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먹어?
누나, 이런 거 해본 적이 없다니까요.
해본 적이 없으면 해봐야지. 해주세요.
에? 방송 나가면은 진짜 내 그 주위에 애들이 정말 전화가 박발칠 텐데.
뭐라고? 어?
야, 상렬이 형 죽을 때 됐구나.
어.
애들이 상상도 못하죠. 그리고 위에 형들한테 저 매장당해요.
아, 그래? 응. 할 수 없지 뭐, 그래도.
너가 유일하게 남아있는 수컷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서 세제 묻히고 이러면 깜짝 놀라죠.
가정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거야.
예? 아,
아, 다 됐네, 됐네.
내가 진짜 누님이가 이거, 어?
그거 뭐 투덜투덜대고 막, 그거 뭐, 야, 안 해! 이러다가도 이렇게 또 와서 해주고 그러면 또 고맙죠. 에.
닦으려고 그러는데, 어, 먼저 막 주위 사람들도 생각나고 어머님도 생각나고 뭐 그러더라고요. 뭐 이게 그러니까 너도 결혼해봐라 이랬는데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신문이 있으면 해놓고 하면 돼.
신문을 내가 좀 구해갖고 올까요, 누나?
아니야, 그냥 그거나 해. 뭐 어디 또 나가려고 그래, 또 도망가려고.
아니, 뭘 도망가요. 밥 먹어야 되는데. 야, 밥 먹기 진짜 힘들다.
그래도 이제 우리, 응? 첫 끼니까 밥은 올려야 되잖아, 그지, 우리 또.
그렇죠, 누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누나. 됐다.
됐어요?
네.
Thank you.
된장찌개 끓이려고요?
음.
음. 좋네.
음.
어, 칼질 잘하네.
이 정도는 다 하지.
응?
하고,
거기다가 쌈장 넣는다고요?
응.
맛있을려나? 원래 된장 넣어야 되는데, 내가 알고 있기로는.
된장이 없잖아. 근데 된장도 사고 쌈장도 사고 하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까 된장.
비주얼이 괜찮은 것 같지 않아?
야, 난 청량 썰면서 이렇게 이쁜 여자 처음 봤네.
<laughs>
야, 웬만해서 청량 썰면서 이거 이쁘기 쉽지 않은데. 어렸을 땐 무지 이뻤을 것 같은데, 누나.
아, 말하면 뭐해.
그쵸?
그럼. 응.
몇 명까지 사귀어봤어요, 한 번에?
한 번에?
응. 남자들 뭐 이렇게 뭐 따라다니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한 몇 명씩.
옛날에 데뷔 초에 개그맨들 진짜 많이 쫓아다녔지.
개그맨이요?
예.
누구누구요?
뭐, 오빠도 그러고, 뭐, 어, 많았지, 그때.
형. 그리고 또 누구?
아니, 뭐, 많았어, 그때, 멤버들.
아니, 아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누구?
몰라, 없어. 그러고. 없어, 없어. 없어, 그러고는.
그래요?
음.
그러면 첫, 첫 키스는 언제 했어요, 누나는?
<laughs>
에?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아이,
스물, 스물 몇 살 때.
늦었네.
어.
뭐 하는 사람?
방송, 방송 들어와서.
뭐 하는 사람이랑? 방송국 들어와서요?
응.
피디랑?
아니.
그러면 배우랑?
아니, 그냥. 아니.
배우.
아니, 뭐, 어찌됐든. 같은 계통에 있는 사람이었어.
그럼 카메라 감독님?
<laughs> 아니야.
그러면
있어.
아, 그거, 그거 뭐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뭘 얘기를 해. 이제 와서.
아, 그럼 그림은 뭘만하네.
응, 됐어. 된장찌개는 됐고. 이제 뭐 됐지 뭐. 저것만 씻으면 돼.
어느 거야?
이제 저거, 상추.
요거, 요거?
응.
아니, <laughs> 난, 아니, 저 국 하나 먹으려고 지금 두 시간씩 거기서 장 본 거예요?
이제 다 됐어.
저거 된장국 하나 먹으려고?
의미가 있잖아.
힘들다.
의미가.
힘들다.
장갑 끼고,
어차피 이따가 뭐 저거, 아, 나 손가락이 안 나서.
응, 응,
어, 아직 죽지 않았어, 누나. 누나, 남자가 이거 불기 쉽지 않거든.
응,
응?
응. 아, 그거 터져!
어, 힘들어. 이거 누나 쉽지 않은 거야, 누나. 한번 해봐.
하면서 봐, 이거, 나?
해봐, 해봐.
아이, 못하지.
아니, 해봐, 누나.
어떻게 하는 건데.
이게 본인, 이게, 이게 건강지수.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누나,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누나, 그거 이만큼 튀겨주면 내가 누나 고기 굽고 다 할게. 나만큼만 하면. 자, 일단 내가 먼저 보여줘. 나보다 크게 불면은 이거 내가 다 해줄게.
말도 안 돼. 남자보다 어떻게 크게 보냐? 내가.
그러면 내가 한 번 불고 누나는 두 번.
어. 두 번 그래.
두 번, 오케이?
어.
이거 왜 하는 거야, 내가?
해봐. 아, 그만. 야, 터져! 아우, 미치겠다.
해, 누나. 해봐.
상현씨, 상현씨, 입술 색깔.
두 번, 누나. 아, 힘들어.
나는 너를 알고 난 후 모든 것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어디 한번 먹어봐.
맛있지.
음, 맛있다.
고기가 좋잖아요.
음.
됐다. 아우, 먹자, 먹어. 아우. 먹자.
난 채무가 제일 좋아. 채무 메밀.
그러니까 내가 좀 이따 온다 그랬잖아. 다 해놓은 다음에 꼭 내 차지 될 줄 알았어, 이거.
너 있고, 너 뒤에 있고.
아, 왜 이렇게 골골해?
아유, 그러니까 말이야.
알려보세요. 왜 이렇게 골골하세요?
아니, 이래가지고 어디 뭐 시집 가겠어.
아니, 언니, 윤혜주 씨 없, 없을 때 얘긴데, 뭘 결혼이야.
어, 어,
그냥 우정으로 살아, 애정.
음. 나는, 나는 결혼할래도 얘가 아주 쌍주팽이를 짓고 말릴 것 같아서 못해.
아까도
친구처럼, 아, 지금처럼 지내. 친구처럼 그냥 가끔 여행이나 다니고 철벽녀로서 같이 다녀 그냥.
응. 철벽녀로? 왜 또 철벽녀로?
음, 음.
왜 또 철벽녀를 꼭 앞에다 넣냐?
아니, 이 언니, 이 언니는, 응, 안 돼, 이 언니는.
안 철벽녀면 안 되냐? 가끔 좀 포옹도 하고, 포옹도 하고 좀 뽀뽀도 하고 그러면 되지.
이 언니는 허락이 안 돼. 아, 이 언니 남자가 유익하다고 생각 안 해.
어?
이 언니는 남자가 유익하다고 생각을 안 해.
유익하다고?
응.
아니, 유익하고 안 유익하고는 자기 생각이고, 원래, 여보세요.
아니, 언니. 아니, 언니.
여보세요.
언니는 좋은, 언니는 좋은.
그렇지.
아니, 언니는 이상한
얘네들아, 얘네들아, 시집은 내가 가고 안 가고 내가 정하고.
동의보감에도 나왔어. 음과 양이 기가 만나야. 아니, 그렇잖아. 어, 맨 첫해 만난 때부터 얼굴이 환히 폈다고.
아이고, 그건 분장 잘해서 그래. 아이고, 잘 알아.
아유, 정말 참.
어머, 왜 이러지, 이 아저씨. 이 아줌마 왜 이래? 어머, 왜 이러지, 이 아저씨. 이 아줌마 왜 이래? 아저씨, 흥분하니까.
흥분하지 마. 왜 이렇게 흥분해.
아유, 참. 좀 친구처럼 그냥 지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아니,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가상이지만 두 분 재혼 생활 하시는 거 보니까 오늘 뵈니까 어울리는 것 같으신지.
어, 제, 제가 보기에는 너무 잘 어울려요.
응?
뭐냐, 잘 어울려.
어? 그래?
그러니까
난 안 어울리는데.
안경 하나 더 쓰시지.
아, 안경 버려.